하고 넘어졌다가 하고 너무 좋다.
저 저기 오. 그 뭐예요?
그럼 뭐야? 지금 우리 수능 보러 왔잖아.
아, 공부하시는 거구나. 아직 시험 시작 안 했네.
와우! 아, 자기 나라를 거를 지금 찜하시겠다.
네.
감독관께서 입실하실 시간입니다.
왜?
감독관께서는 3교시 시험 감독에 필요한 물품을 가지고
영어 몇 점이에요?
5등급.
모의고사.
아니, 외국인이라고 영어를 더 잘하는 건 아니에요. 진짜.
에이.
아, 나 진짜 불만이 너무 많아요. 아니, 우리 부모님도 못 푸는 영어 문제인데.
지금부터 3교시 영어 영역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Hello, viewers. Thank you for clicking on this video. I'm Ronnie Drain, and I've been a personal fitness trainer for over.
Chris?
Good morning, Julie. Maybe I should take my daughter to the event next time.
What are you going to put on the bulletin board under the clock?
Post information
아우 진짜 그것도 모르냐? 우리 수능 보러 왔잖아, 수능.
다른 거보다는 그냥 귀찮아서 척하는
아, 그것도 모르냐? 수능 보러 왔잖아, 수능.
거.
아,
Post information
I like the banner on the...
We're going to fill those up with donations of toys and books. Hey Kelly, best known companies.
취하신
Interesting.
Truly succeed.
That's quite a message, and it makes a lot of sense.
2001.
How come I've never heard of it?
말아드릴게요.
But visiting the museum was an eye-opening experience of toys and books.
Sounds great. Good luck.
뭐야, 끝났어 문제가?
못 들었어.
아, 참 못 들었네.
모르면 5번.
I made a reservation for me and my husband.
Sorry, the coupon doesn't apply to the second night. It'll be $100.
We'll be going out early to go shopping.
심장박동.
아, 고양이 키우세요.
고양이 키우세요.
저 근육 키워요.
Honey, I'm home. Hey, did you order something?
Had green-stained hands. The last expression to suddenly get very angry. Its origin possibly comes from the belief that
수능 뭐 아쉽게 모르는 성적.
나가세요. 45분까지 다 풀어요?
당연하죠. 입니까?
이게 바로 아니다.
와.
이것도 쓰시고 이것도 쓰세요.
밥 사요.
한번 다 읽어보세요.
조용히 해야 돼요.
읽어보세요.
컨닝해요. 컨닝해요, 컨닝. 감독관도 빌런이에요.
빌런 몇 명 있는 거예요 도대체? 똥 싸고 오세요.
감독관님, 저 혹시 화장실?
좀 있으면 끝나는데 조금만 참아볼래요?
진짜, 아니 그때 제가.
와, 진짜 냄새 장난 아니다. 아침에 변기 드셨어요? <laughs> Oh my god.
감독관님, OMR 카드 바꿨어요.
이 사람이 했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감독관님, OMR 카드 바꿨어요.
와.
이제 7회 말인데? 감독관님.
나 1번 1번이라고요?
5, 5, 5, 1, 1, 3. 됐어, 이제 됐어. 만점이야.
감독관님, OMR 카드 바꿨어요.
와! 우리야!
제3교시 종료령입니다.
두고 봐요. 인터넷에다 글 쓸 거예요.
수험생을 퇴실시켜 주십시오.
나가세요. 뭐 어디서 난 거야, 힙합?
시험 보셨고 시험 보느라 수고하셨고요. 두 분 서로 제대로 인사는 하셨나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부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전통 한국인이신데 그냥?
당연하죠.
한국에 얼마나 계셨어요?
10년? 8년?
한국인이시네.
시청자분들은 매도우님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어떻게 할까요?
야, 너 몇 동 매도니?
나? 나 매도우지! 안녕하세요. 매도예요. 18살이고 여기 고정 인물이 되고 싶은 매도입니다.
아,
매도님 원래 래원님 알고 계셨어요?
이영지님 덕분에.
아, 보통 웬만하면 래원을 그냥 접한 사람 50%, 이영지 보다가 뭐야 이 50% 이거 아닙니까?
그거는 약간 80%.
아, 이영지 보다가 얻어 걸린 경우 80.
<laughs> 장난입니다.
뭐 하다가 처음 봤어요?
영지 언니가 라방 자주 키시잖아요.
네, 영지 수염 나 있는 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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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아, 네, 하이래옹인데 이 정도면 하이 이영지님 아닙니까?
네. 하이 영지 아니에요?
<laughs> 아, 지금 해주세요.
하이 영지.
느심장박동.
아, 근데 그 노래를 언제 접했죠?
처음부터. 어제요. <laughs> 어제요, 어제요.
아, 연습해 오셨네.
아, 당연하죠. 이 정도면 제 인재, 제 노력 다 이해해 주셔야 돼요.
와, 노력파네. 여기다 맞추라고요? 네, 진짜 좋아요.
네, 나리제.
느리심 장박동 에이, 너네 진짜 말도 에이, 너무 거대한 파도 에이, 날 이제 놔줘 에이, 하고 넘어졌다가 너가 너무 좋다 에이, 여 나가 바라봐 바라보고 널 아, 나라 뭐지 가사가?
와우! 자기 노랜데. 허클베리 필머 함.
오, 되게 공부 잘하실 것 같은데요?
공부하게 생겼나요? 차라리 그 시간에 랩 한 줄을 더 외우죠.
공부할 시간에 하이래옹 조회수 1 올리고
아, 당연하죠. 1위, 1위, 1억. 1억 찍을 겁니다. 하이래옹.
하이래옹 1억 조회수. <laughs>
저희가 시험장에 있을 수 있는 빌런 유형들을 많이 보여줬잖아요. 지금 가장 기억에 남는 빌런이 뭐가 있을까요?
저 OMR 빌런이요. 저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OMR 빌런이 초3 땐가 있었어요.
똑같이 하셨구만.
OMR을 한 5초에 한 번씩 한 10초? 받자마자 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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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땀이 나가지고 막 종이가 다 젖고.
전 그거요. 계속 펜 날리는 게 진짜 어이가 없어요.
펜날리기 빌런은 재밌었어요. 숨겨진 빌런. 감독관님 뚫어지게 쳐다보기 빌런.
히든 아이템.
이거 잊고 살았었어요.
리얼로.
근데 이 무슨
<laughs> 약간 좀 잘못 체크하면 이렇게 가요.
네. 비염 빌런이 있습니다.
귀여운 빌런이요?
비염
이런 빌런?
빌런이에요.
<laughs> 지난번.
저희 얘기하는 동안 이제 점수가 나왔거든요. 지금 우선 한 분은 두 자릿수고요.
<laughs> 한 분 한 자리예요? 내가 두 자릿수일 것 같은데?
아, 뭔 소리예요? 제가 두 자릿수죠.
매도님 점수는 27점.
근데 제 거는 공개하지 마죠, 그냥. 몇 점인지 맞춰볼까요?
공개해 주셔야죠.
7점.
다운.
다운?
<laughs> 2점, 2점, 2점.
<laughs>
오케이, 그러면 제가 이겼으니까
선물.
무슨 선물 사인?
My best friend.
오케이, 저 오늘부터 래원님 친구 먹었어요. 사인 받았습니다. 잘 받았습니다. 저 이제 친구들한테 자랑할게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저 있으니까 당연히 좋았죠?
아, 너무 좋았죠.
아, 그쵸? 아, 역시 래원 진짜 센스가 있으시네.
솔직히 이영지보다 매도우다.
이거는 <laughs> 이영지님 실친이어가지고.
제 기준에.
저는 래원님보다 이영지님이다.
야, 이런 딜이 어딨어.
장난, 장난. 둘 다 좋아요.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Подписаться на канал. Хорошо? 뿌뿌뿌뿌뿌뿌! 뿅뿅! Notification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What is your ideal type?
<laughs> Has piercings.
Piercing. Oh, yeah.
Has black hair.
Black hair.
Has nice veiny hands.
Oh, yeah. Oh, 영지?
<laughs> 영지 언니, I love you.